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대한민국 1위의 코인, 안타깝게도 XRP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 안타까운 부분이 왜냐면 뭐 별로 재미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죠? 가격 자체가 워낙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반등이 나와서 급등이 나오면 지금 안타까운 대한민국 1위의 코인이 리플이 XRP가 되겠지만, 반대로 강한 반등이 나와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10달러가 간다면 어떻게 되겠죠? 최고의 코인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금 재밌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어서 바로 수수께끼와 같은 어떠한 자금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어요. 특히 수백만 개의 XRP가 한국 최고의 거래소 그리고 글로벌 최고의 거래소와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떠한 것을 뜻하는 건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이것에 숨겨진 비밀을 안다면 우리가 XRP의 가격을 다시 한번 충분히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쭉 들어가 볼 거고요. 그리고 지금 코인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블랙록의 RWA 최고의 이슈가 되고 있고요. 이것으로 인해 1000%, 2000%짜리가 빵빵 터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RWA 그리고 ETF에 대한 작업 등등등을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요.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최고의 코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지금 보시는 RWA라는 코인입니다. 한 번쯤은 내가 투자해보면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최근에 주목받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의 경우에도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하면서 저점을 다지고요. 바로 폭등이 나오면서 약 400% 이상의 상승, 그리고 가격은 1억을 돌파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2천만 원 수준도 안 되었던 비트코인이요. 블랙록이 건들자마자 바로 폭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블랙록이 건드리고 있는 RWA 중에서요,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좀 보려고 합니다. 아발란체 링크, 신섹스트, 폴리메시 등등등의 종목들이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만 팩트체크 해볼게요. 그 첫 번째 폴리메시입니다. 자, 저점 다지고요. RWA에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특히 블랙록이 만진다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저점 대비 약 400%의 폭등. 여전히 그 기조가 강하게 살아있는 상황, 1000%까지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또한 체인링크의 경우에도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RWA 토큰이라는 걸 알려지면서 역시 400% 폭등, 그 기조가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 이 친구도 1000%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블랙록은 행동에 옮긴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를 했고요. 이미 최소 투자자금 10만 달러로요. 그 관련된 코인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블랙록 펀드가 구체적으로 어떤 자산을 편입할지는 아직까지는 알려지진 않았지만 조각 투자, 일명 STO입니다. 국내에서 올해 STO 시장에 제도화될 예정. RWA 블랙록의 펀드는요, RWA를 통한 STO를 통한 국내 상장까지 이루어지기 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정리해드리죠. 블랙록이 뛰어들자 3배 이상 껑충 뛰어진 AI의 투자가 몰리고 있는 RWA, 그리고 이 AI에 의해서 STO의 펀드에 진입할 그 코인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RWA에 대한 많은 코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과 같은 국내 거래 상장을 앞두고 있는 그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그 번호로 RWA라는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블랙록이 뛰어들자마자 폭등 랠리 만들어내고 있는 1000% 이상의 바로 곧장 직행할 수 있는 100만원 기준 여러분들의 자금을 1억 이상 만들어줄 수 있는 2024 최고의 코인 RWA 코인, 여러분들께 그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010-2429-5330으로요, RWA라고 세 글자 딱 보내주시는 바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블랙록이 움직이자 98% 이상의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는 RWA, 이 코인을 블랙록이 직접 주무를 수 있는 바로 그 코인을 제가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수수께끼와 같은 XRP 코인이요, 사우스 코리아 거래소로 지금 모두 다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한민국 XRP 흔치 않은 지금 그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그마치 7천만 개의 XRP가 이동 중에 있고요. 이로 인해 최근 XRP의 가격 흐름 한번 볼 거고요. 또 하나 리플의 약 8억 개 정도죠. 8억 개의 락이 지금 잠겨 있었다는 거죠. 한번 보죠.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익명의 고래가 약 3개의 거대한 XRP 덩어리를 지금 전송하고 있고요. 주요 거래 플랫폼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요 거래소 빗썸으로 일단 넘어갔습니다. 빗썸으로요. 약 2492, 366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을 했고요. 총 2천만 개의 XRP가 멕시코에 본사를 둔 게 누구죠? 아, 예, 비스토입니다. 한 번쯤은 거래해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일정 정도 삽질이 <laughs> 일어났고요. 거기다가 2,560만 개의 XRP가 또한 US와 EU의 본사 사무실을 둔 빗썸, 빗스탬프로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빗썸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빗스템 월렛으로 2492만 3666개, US달러로 1425만 4214달러의 가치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알려지지 않은 고래가 약 7천만 개 XRP를요, 가치로를 따져봤을 때는 4,040만 달러로 평가되는 게 지금 XRP가 전송이 일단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1일에는 이 거대한 XRP가 이동이 되었는데 1억 개 정도가 또다시 이동, 계속해서 지금 활발하게 여기저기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또한 최근은요, 리플의 8억 개 정도의 락이 되어 있는 것들이 근데 지금 5억 개 정도가 언락, 에스크로 계좌에서 지금 풀려서 시장에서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시장에 많은 지금 XRP가 점점 더 쏟아진다는 것은 희석이 되기 때문에 가치를 분명히 내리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장기에 여기서 본 것은 바로 SEC와 XRP에 대한 소송이 마무리가 되어지고 그로 인해 블랙록이 XRP ETF를 진행했을 때 정말 많은 수량의 XRP 수요가 필요할 겁니다. 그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미리미리 뿌려놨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 폭발적인 정말 거대한 파도가 잠잠하게 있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가지고 강력하게 올리기 위한 일종의 작업이라고 보시면은 굉장히 큰 장점이 되는 거거든요. 자, 결국 이 자금들은 XRP의 경우에는요, 기관 고객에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수량들을 계속해서 락을 풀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는 XRP의 ETF 역시 크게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따라서 가격 급등을 앞두고 있는 지금 XRP의 움직임, 특히 우리나라 거래소로의 움직임들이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좋은 정보를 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장장 여러분들과 직접 매매를 하고 있고요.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3일 만에 30%, 또한 이 코인이 그대로 또다시 반등이 나와서 3일 만에 26%, 이런 코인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고르는 방법들, 일명 sorting하는 방법, 그리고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일명 매매하는 매매법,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3월 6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1시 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5,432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00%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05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3월 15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11시 55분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12,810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117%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117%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GRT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AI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3월 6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04시 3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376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3월 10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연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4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89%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2429-5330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VIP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